네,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조선일보 사설 제목이 윤 대통령, 이 대표가 직접 승복 선언해야 라는 제목의 사설인데, 어제 방송에서 계속 다뤘던 이야기죠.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결정의 시간이 곧 다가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승복을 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물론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계속 해왔어요. 그런 이야기를. 그러나 보수 신문들에서 지난주를, 지난주 후반을 기점으로 해서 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심지어 그저께 일요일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승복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계속해 가는 가운데 가장 메이저 신문 중에는 그래도 제일 오른쪽에 있다고 생각되는 조선일보가 오늘은 사설까지 있었습니다. 사설의 내용을 잠깐 보면 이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이나 서면을 통한 승복 메시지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다. 윤 대통령 대리인단의 석동현 변호사가 지난달 십구일 헌법재판소 결과에 대통령이 당연히 승복할 것이라고 했지만 최근 대리인단은 윤 대통령 승복 메시지 여부에 답을 하지 않고 있다. 여야 정치인들은 지금 탄핵이라는 국면에서 자신들의 지지층을 자극하거나 결집하는 발언으로 정치적 이권 챙기기에 여념이 없다. 양측 지지층을 자제시키고 충돌 사태를 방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윤 대통령과 이 대표가 직접 지지층의 자제를 요청하고 분명하고 단호한 승복 메시지를 내는 수밖에 없다. 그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이 말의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이 승복 메시지를 내라는 뜻입니다. 어제 제가 소개해드렸던 조선일보 전 고문 강천석 논설 고문의 칼럼이 있었죠. 그 칼럼 내용이 그거지 않습니까? 솔로몬 왕의 지혜처럼 대한민국이 지금 반반으로 나뉘어서 찢어지게 생겼는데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라면 지금이라도 승복 선언을 해야 된다. 이걸 받아들여야 된다. 그 이야기를 조선일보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후반 칼럼에서 시작이 됐고 어제 일반 기사로 나왔고요. 오늘은 사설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가 왜 이렇게 계속되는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 결정이 날 텐데 그 결정에 대해서 대통령이든 뭐 국민의힘이든 혹은 민주당이든 승복을 해야만 이 부분들이 우리가 안정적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끌고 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여태까지의 상황을 보면 어때요? 뭐 민주당이나 또 국민의힘에 있는 뭐 강성 지지층 혹은 강성 정치인들은 계속해서 광장에 나가고 이 이야기를 키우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갈등을 키우는 겁니다. 이 개념을 이제 정치학에서는 이제 샤츠 슈나이더라는 학자가 뭐라 그랬냐면 편향성의 동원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편향성의 동원이 무슨 뜻이냐면 정치인이라는 게 뭡니까? 정치인은 국민의 의사를 대변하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늘 얘기했었던 국민이 먼저입니다처럼 이 나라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기 때문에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것이 정치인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는 많은 갈등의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 갈등의 지점들이 있고 각각의 이슈마다 사람들의 생각이 저마다 달라요. 그런데 그 모든 이슈와 갈등을 오천만 전 국민이 모여서 토론을 통해 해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나 선거라는 제도를 통해서, 선거라는 민주적 의사결정 방식을 통해서 국민의 대리인단을 뽑고 그 대리인단이 모여서 회의를 하든 논의를 하든 토론을 하든 합의를 하든 뭔가 하나의 결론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정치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여기서의 핵심은 국민의 의사를 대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에 존재하는 여러 갈등의 지점, 갈등과 균열의 지점들을 파악해서 그 부분을 정치인들이 해결해야 한다. 그게 바로 정치인의 의무거든요. 그러나 한국 정치의 대부분의 현실은 어떻냐면 자신에게 유리한, 자기 정파와 진영에 유리한 갈등을 일부러 막 키워요. 갈등을 일부러 막 키우고 그 갈등을 조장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지지층을 동원합니다. 이걸 바로 앞서 설명했던 샤츠 슈나이더의 개념인 편향성의 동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 탄핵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뭐 크다. 뭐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어, 이십 대들이 그 젊은 세대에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 목소리가 크고 집회에 나가봤더니 젊은 친구들이 참 많다. 그래서 젊은 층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한다 라고 믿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흥미로운 점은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쭉 여론조사 결과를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십 대에서 탄핵을 반대하는 비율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될까 말까 그렇습니다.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안팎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당장 집회에 참석했을 때 집회에서 만났던 뭐 청년들이 많이 보인다. 어, 그동안 보수 집회, 극우 집회에서 볼 수 없던 청년들이 많이 보인다고 해서 우리나라 전체 청년들의 대다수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한다라고 믿는 것은 그건 잘못된 거죠. 그건 이제 성급한 일반화에 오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뭐냐?
일부 극우 세력들이 또 거기에 준동하는 정치인들이 이 갈등을 계속 키워나가는 겁니다. 왜? 그 갈등을 키워나가서 자기의 어떤 영향력을 확보하고 그걸 과시하는 기반으로 삼는 겁니다. 여태까지는 그런 부분들을 쭉 내버려 뒀습니다. 누가? 조선일보와 같은 보수신문들도 그런 부분을 쭉 관망을 하고 있었고, 어찌 보면 일부, 일각에서는 좀 부층인 측면도 없지 않다라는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난주 후반을 기점으로 논조가 변했다. 특히 조선일보가 시리즈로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논조가 변하고 있다는 것, 이 흐름을 중요하게 우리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